아저씨, 직접 열고 들어오세요. 원래 저렇게 생겼었나? 콧수염이 원래 저렇게 있었나? 제가 아저씨 자리를 차지한...
다시 한번 선 태초마을, 그녀는 실성한 듯이 웃음만 지었다.
오늘 할 게임 팔 번 승강장. 근데 게임 시작을 누르자마자 무슨 메인 화면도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지하철을 타네? 지하철은 근데 뭐 크게 다르게 생기지 않았다이. 뭔가 생겼다. 팔구사? 팔 번 갔, 오른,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다시 오른쪽 가봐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laughs> 농락하지 마! <laughs> 아, 문을 그만 몇 번 여는 거? 아, 여기도 안 열리네. 그러네. 그건가 보다. 아, 맞네, 맞네, 맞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우와! 와! 가만히 앉아, 앉아 계시면 안 될까요? 제발요. 기다리다 빡쳐서 일어났다. 돈, 두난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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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난룩. 전 아저씨 못 봤어요? 아, 오케이. 빡친 사람 얼굴 보고 가면 안 되지, 그치? 시비 걸리지? 그러면 아까처럼 다시 가야 되는 거야? 와! 나 죽나? 오... 뭐 앞으로 무서워서 나가겠나 이거. 아저씨, 직접 열고 들어오세요. 원래 저렇게 생겼었나? 콧수염이 원래 저렇게 있었나? 제가 아저씨 자리를 차지한... 저것도 포스터 붙어있다. 여기서 이상현상 찾아야 되는 거지? 뭐가 다른 거지? 포스터 안 붙어있는 칸이 있었다고? 와! 됐어, 찼어. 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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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찼어, 넘어가. 이치, 이치가사키? 아까랑 똑같네? 아! 아! 더 이상 레나에게 후퇴는 없다. Let's go. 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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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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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뭐요?
와이씨. 오케이. 아! 아! 어. 대기, 대기, 대기. 이거 언제까지 앉아 있어야 되는 거야? 아, 열렸다. 오 번 칸! 아! 나, 아야나레나, 이제 망설이지 않아. 아, 아저씨야. 아저씨야! 자, 알지? 그치, 알지, 알지. 해봤지. 쉽지? 이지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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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발자국도 아니야. 저기까지 가야 돼. 여기서부터는 좀 조심해야 돼, 이제. <laughs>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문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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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내가 진짜 본게임 자체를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데 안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재밌죠? 아니라고요? 아닌데요? 재밌는데요? 이상하다.
재미없어. 재미없다고. 재미없다고. 아! 팔번장 승강장이 쉬워 보였나? 어, 쉽다며. 다들 안 무섭다고 그랬다고. 이건 공게임도 아니라 그랬다고.
무섭다 무섭다 하지 말고 이런 건 깜짝 놀랍다는 정도다. 진짜들은 더 심하다. 이 정도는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laughs> 정신교육 받고 있어, 나. 무섭다 무섭다 하지 말고 이런 건 깜짝 놀라는 정도다. 진짜들은 더 심하다. 이 정도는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이 정도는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진짜들은 더 심하다. 이거는 깜짝 놀라는 것 정도다. 절대 무섭지 않다. 하나도 안 무섭다. 죽어. 정답은 너? 아니네. 오.
좋아. 좋아! 칠 번 칸이야! 아, 불안해. 뭐 남았을 것 같아. <laughs> 왜 목소리 떨리냐고? 떨려서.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씨. 들어가!
뭐요?
아! 아, 팔 번 지났잖아. 왜 자꾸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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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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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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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내리면 돼, 내리면 돼, 내리면 돼, 내리면 돼, 내리면 돼. 안 끝났어? 에? 뭐야? 아! 오지마, 미친!
다음 영상도 봐줄 거지? 안 보면 나 실망할 건데. 구독과 알림 설정도 까먹으면 안 돼.